훈련을 마친 두 선수를 따라 집으로 향했다. 거실에 들어서자마자 두 선수의 추억이 가득한 장식장이 눈에 들어오는데 온통 SSG 랜더스의 전신인 SK 와이번스와 관련된 것들뿐이다.
워낙 SK를 좋아했기 때문에 SK 선수들한테 받았던 사인볼, 네, 이렇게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인볼을 받을 수 있었던 게 또 유소년 클럽을 할 때 에스코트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거기 1로수, 2로수 나가면서 그 선수들이 한 번씩 사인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모아두게 된 거고.
문학 새싹구장에서 유소년 야구로 시작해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본격적인 야구 선수의 길로 들어선 윤태현. 지금의 독특한 투구 폼이 만들어진 것도 그 무렵이다.
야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투수 코치님이 한번 옆으로 던져봐라 해가지고 던져봤는데 뭔가 잘 맞는 것 같아서 코치님이 이거 계속 해봐 좋겠다 하셔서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과 같은 유니폼을 입고 야구공을 던지며 자연스레 와이번스를 거쳐 랜더스의 찐팬이 되었다는 윤태현. 그는 늘 꿈꾸던 그라운드에 한 발짝씩 다가가고 있다. 한날 한시 1분 간격으로 태어난 쌍둥이를 야구 선수로 키우기 위해서는 온 가족의 지원이 필요했다.
아이고, 우리 태연이한테 내가 이렇게 안마를 다 받아보고
그 중에서도 1등 공신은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 맞벌이를 하는 부모님의 빈자리를 두 분이 따뜻한 사랑으로 채워주셨다.
참 세월이 빠르긴 해요. 이렇게 대견스럽게 그냥 잘 커주고 저거 한 게 내 생에 보람을 느껴요.
인터뷰할 때 할머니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거 보고서는 많이 제가 울었어요.
태연 선수가.
그래도 말은 안 해도 마음속으로 저렇게 할머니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에휴, 할아버지가 계셨으면 더 좋아하셨을 텐데 할아버지가 끔찍이 손자들을 첫 손자니까 더 끔찍이 그냥 할아버지가 저거 했었는데.
그런 할아버지가 2년 전 세상을 떠나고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윤태현. 속내를 잘 내비치지 않는 성격이라 표현은 서툴지만 분명 두 선수는 알고 있다. 부모님은 물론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 이모까지 두 아이를 훌륭한 야구 선수로 키워내기 위해 온 가족의 헌신이 있었다는 걸.
신인 드래프트 1차 지명 발표가 있던 8월 23일, 기아 타이거즈가 예상을 깨고 김도영 선수를 1차 지명하고 한화는 1차 지명 발표를 미루고 있었다. 하지만 SSG 랜더스는 한화의 발표를 기다리지 않고 서둘러 윤태현 선수를 1차 지명하며 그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보여줬다.
저희 아무래도 1차 지명이 올해가 마지막으로 폐지가 되고 또 SSG 랜더스로서는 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저희 1차 지명을 하게 되었는데, 그러한 그 명예로운 자리에 사실 저희 인천고, 인천 출신의 연고지 출신의 선수, 그리고 2학년 때부터 정말 전국급 기량을 선보였던 그 투수가 이렇게 저희 구단에 입단하게 되어서 사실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인천고 야구부에도 윤태현 선수의 1차 지명 소식이 전해졌다.
오늘 저 2시에 발표 났는데 태현이가 저 SSG 1차 지명 확정이 됐어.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축하해 주죠. 알겠지? 예! 박수!
108개의 실밥, 140g 남짓하는 야구공에 함께 꿈과 희망을 나눴던 친구들. 윤태현의 이 순간은 또 다른 누군가에겐 꿈이자 자극제가 될 것이다. 그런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스승은 제자들에게 꼭 들려주고픈 말이 있다.
빨리 간다고 해서 빨리 성공하는 거 아니고, 잘못하면 빨리 가면 빨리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한번 자기 자신을 좀 더 강하게 만들고 진짜 프로여서 더 쟁쟁한 선수들하고 경쟁할 수 있는 더 내 여건을 만들어 놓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1차 지명 발표가 있은 지 며칠 지나지 않아 SSG 랜더스는 발빠르게 윤태현 선수와 계약금 2억 5천, 연봉 3천만 원에 입단 계약을 완료했다. 팬이던 구단의 유니폼을 입고 사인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제야 꿈같은 현실이 실감난다는 윤 선수의 어머니.